오늘은 꾸미를 보러 가는 날입니다. <laughs> 그래서 아침부터 조금 신이 나 있어요. 그래서 아직 준비하다 말았지만 아침에 저희가 열한 시 반 진료인데 그 아침 먹고 가야지 조금 아기가 활발하게 움직일 것 같아서 오늘 지금 남편 일단 파리바게뜨를 <laughs> 보내놨고 가서 초코라떼랑 그냥 빵 같은 거 사오라고 해놔서 지금 남편 나갔고 저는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은 뭐지? 그 산부인과 그냥 초음파 보는 게 아니라 이제 제가 이십이 주, 아, 이십일 주차 조금 넘었는데 이십일 주차부터 뭐 이십오 주 사이에 그 중기 검사를 또 한다 그래가지고 예전에 한번 입체 초음파 봤던 것처럼 좀 정밀 초음파 심장이나 이런 기형 있는지 정밀 초음파 보고 그 다음에 잘하면 뭐 입체 초음파를 볼 수도 있는데 확실하게는 모르겠어요. 그래가지고 일단은 오늘은 꾸미를 오랫동안 초음파 볼 수 있는 날이기 때문에 빨리 준비하고 먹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호주도 꼭 가보자. 근데 싸다, 호주 비행기가 되게.
일본 값이랑 뭐.
호주 아니 혜령이도 엄청 싸게 갔잖아.
비행기 타러 올 때가 가장 설렜던 것 같아요.
그건 경유해서 간 거 아니야?
어, 근데 그래도 편도인데도 엄청 싸다, 호주는. 빨리 여행 가고 싶어.
열 시간의 비행을 마치고 처음으로 마주해보는 시드니의 모습.
음, 진짜 맛있다. 빠바 블랙 올리브 진짜 맛있어.
미세먼지 없는 맑은 하늘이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네, 그늘 졌어.
응?
너무 그늘 졌잖아. 짠. 저는 산부인과 진료 마치고 나와서 지금 홀에 도착했어요. 네, 오늘은 입체 초음파는 아니었고 그냥 그 심장 기형이랑 장기 같은 거 다 제자리에 잘 있는지 그리고 잘 크고 있는지 보는 그런 정밀 초음파여가지고 한 이십 분 정도 초음파 봐주셨고 보는데 장기 같은 거는 다 이렇게 잘 보이고 했었는데 얼굴이 코 그런 얼굴이 제일 궁금하긴 하잖아요. 근데 이런 얼굴이 꼭 이런 날에는 잘 안 보여주는 것 같아요, 애기들. 그리고 약간 국룰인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꾸미가 이제 그 제 자궁 아래쪽? 이렇게 머리를 등을 지고 있어가지고 제 배 쪽에 얼굴을 보고 있으면 초음파가 잘 보일 텐데 뒤통수가 이제 제 배 쪽에 있어가지고 그게 자세를 계속 안 바꾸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콧구멍이랑 입 정도만 보고 나머지 그냥 장기만 확인하고 왔습니다. 그리고 두둥, 이제 드디어 올 것이 왔습니다, 여러분.
이제 제가 이제 이십일 주니까 이제 다음 진료 때 입체 초음파랑 그 다음에 임신성 당뇨 검사를 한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빨리 할지 몰라. 저 한 이십팔 주쯤에 할 것 같다고 생각했는데 아무튼 삼 주 뒤에 오라고 하셔가지고 이십사 주 좀 넘어서 갈 것 같아요. 그래서 가서 먹는데 요거를 미리 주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그 오기 병원 오기 전에 미리 먹고 와야 된다고 하고, 시원하게 먹으면 조금 덜 울렁거린다고 해가지고 먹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선생님이랑 이제 진료를 받는데 제가 양수량이 좀 많은 편이래요. 근데 이게 많다고 좋은 게 아니라 많은 게 약간 단거나 <laughs> 그놈의 단 거? 단거나 약간 탄수화물에도 당이 많이 들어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걸 너무 많이 먹으면 양수가 많아지고 또 아기도 되게 커져서 저 머리 주수가 지금 꾸미가 한 주 더 앞서고 있거든요, 지금 주수보다. 그래가지고 그런 거를 좀 조심하라고 하셨고, 이제 임당검사 전에 보통 식단을 그냥 저는 있는 그대로 먹나 했었는데 선생님이 그냥 고단백 저염식으로 먹으라고 하셔가지고 이제 오늘은 <laughs> 햄버거를 먹었지만 내일부터는 이제 조금 식단 관리를 같이 좀 해보려고 할, 하려고 해요. 그래서 이게 나중에 애기 분만할 때도 제왕절개 할 때도 머리가 크면은 훨씬 절개 부위가 크고 그 자연분만도 마찬가지고 해가지고 좀 내일부터 임당검사 전까지 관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받아왔어요. 아무튼 무서운 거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꾸미의 초음파입니다. 이게 뭐일까요? 이게 바로 콧구멍이랑 입술을 찍힌 건데 저희 아빠가 인중이 좀 <laughs> 튀어나와 있으시거든요. 근데 이걸 보는데 인중이 너무 <laughs> 튀어나와 보여서 혹시 아버님? 하고 오빠가 얘기하시더라고요. 요거는 귀여운 손가락. 손가락 다섯 개 있는 거 다 확인하고, 그 다음 요거는 발가락. 발도 되게 많이 큰 것 같아요. 손발이 너무 초음파에서 귀엽더라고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심장 소리 잘 있는지, 그리고 심장 모형 같은 거 조금 체크해 주셨고, 그 다음에 요거는 귀. 귀라고 해서 귀만 오늘 좀 많이 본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척추 이런 거 있고, 구순구개열이 그래도 요게 찍혀가지고 구순구개열 같은 거는 조금 걱정했었는데 그래도 따로 뭐 보이는 거 없다고 하셔가지고 그나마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다음 진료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오늘 쉬는 날에 날을 잡고 그 용인 쪽에 유명한 육아용품점? 그게 두 개가 있거든요. 첫 번째는 베이비하우스고 두 번째는 그 링크맘이라고 새로 생긴 데가 있는데 거기를 두 개를 일단 가보려고 하고, 지금 먼저 첫 번째로 용인 베이비하우스에 먼저 도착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사야 될 것들을 조금 이렇게 뽑아놔가지고 요거를 다 살 건 아니지만 이렇게 조금 체크해놓고 갔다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유튜브에서 많이 와가지고 봐가지고 왔는데 생각보다 엄청 조그맣네요. 일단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유모차랑 이런 게 다 비교해서 설명을 잘 해주신다 돼 있어가지고 여기보다 링크맘이 확실히 클 것 같아.
Go go. 진짜 영국 왕실에서 들어온.
아, 실버 크로스 그거잖아.
어.
영국 왕실에서 쓰는 거.
응.
줄즈.
이건 뭐야? 미니 부가부 미니 우산인가? 저희는 일단 여기 와가지고 젖병 소독기를 사는데 그 white body mellow green이라고 있는 게 예쁜 것 같아가지고 여기서 일단 구매를 하고 집으로 택배 배송 받으려고 합니다.
링크맘은 훨씬 크고 좋습니다. 임산부 윤혜수. 짜증이 많아졌습니다.
저희는 링크맘에 와가지고 여기 구경하고 있는데 아기띠 부분이 있어가지고 저희가 베이비뵨 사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여기에 홈페이지에서만 색깔 봤었는데 이렇게 색상별로 다 있어가지고 한번 매보려고 합니다. 여기 색깔 엄청 많다.
음.
이거는 미니인가? 이게 이거다. 이 귀여워.
이런 건 한 두 개 있어야 되지 않나?
응. 왜냐면은 보통 아기띠를 남자, 여자 이렇게 오빠랑 나랑 사이즈가 항상 달라가지고 조율하는 것보다 두 개 있는 게
음. 난 메쉬 있는 걸로 사줘. 애기가 애기를 키우려고.
이제 애기 있는 것 같지.
좀 어울린다 이제.
귀여워.
우리도 만 원 더 싸게 샀어.
어, 진짜? 우리 색깔 이거 산 거잖아.
음.
저희 아까 그 용인 베이비하우스에 샀는데 거기가 만 원 정도 더 싸네요. 그래서 여기도 같이 있긴 한데 요 색상으로 저희는 골랐습니다.
기분 좋다.
<laughs> 근데 이거 예쁜 것 같아. 이거 잘 어울리겠지 집에서?
응, 응, 잘 어울려.
근데 유팡도 예쁜 색깔이 많긴 하네. 보통 이렇게 두 군데에서 많이 고민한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희는 이 디자인이 더 예쁜 것 같아가지고 이걸로 구매했습니다. 이렇게 여기 오면은 출산 준비물 체크리스트라고 해가지고 요거 아까도 봤긴 했는데 거기랑 또 다른 점은 여기는 구매 팁 같은 게 다 써있더라고요. 그리고 추천 브랜드도 다 써있고 해가지고 요거 보고 참고로 조금씩 보고 있습니다. 용인 베이비하우스랑 그 다음에 용인에 있는 링크맘도 다녀오고 주변에서 선물 받은 것도 많고 이제 슬슬 꾸미 맞이 준비를 <laughs> 하고 있어가지고 용품들이 조금 막 쌓였어요. 그래서 그 중에서 괜찮은 것들 오늘 조금 추천을 해보려고 하고 이제 한 삼십 주 넘어가고 나서부터는 거의 꾸미방이 꾸며질 것 같아서 아직은 좀 못 산 것도 있고 아직 배송이 안 온 것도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때도 또 한번 꾸미방 하울? <laughs> 꾸미방 브이로그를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입었는데 확실히 옷을 입으니까 배가 얼만큼 남았는지 보여드릴게요. 이제 누가 봐도 약간 찐 임산부 같다고 <laughs> 주변에서 이제 막 수강생분들도 그렇고 막 가족들도 막 오랜만에 만나고 만나고 하면은 저보고 완전 임산부 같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약간 좀 숨기고 싶었지만 이제는 완전 이만큼 나왔어. 대박이죠. 이거 확실히 이십 주가 넘어가니까 배가 완전 훅 나오고 그 다음에 약간 소화불량도 확실히 생긴 것 같고 조금씩 많이 먹으라고 하는데 그냥 조금씩이 자주 자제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그냥 먹고 있습니다. 이만큼. 그리고 말을 하면 확실히 숨이 차기 시작했어요. 이제 제가 요 근래에 막 꾸미 용품들을 많이 보기도 하고 육아용품점에 막 다녀오기도 하다 보니까 이제 실용성도 진짜 당연히 중요한 거고 실용성 플러스 예쁜 육아템, 저는 아직 그래도 조금, 조금은 젊은, 젊은 나이에 임신을 한 편이라고 생각해서 그리고 또 뭐 약간 보여지는 직업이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예쁜 육아템을 엄청 사고, 찾고 싶더라고요. 즉 아기띠가 이제 아기가 태어나자마자부터 거의 신생아 시기 조금만 지나면 거의 바로 사용을 하는 거기 때문에 제가 아기띠에 대한 고민이 진짜 많았거든요. 근데 이 베이비뵨 요 이게 너무 예쁜 거예요. 아기띠는 아무래도 저희가 집에서 사용하는 게 아니라 외출 시에 많이 사용하잖아요. 그래서 아기와 부모가 이제 함께 외출 시에 사용을 하는 제품이다 보니까 실용성도 중요하고 이제 외출 시에 제가 뭐 입는 옷이나 그런 거에 좀 스타일링을 방해하지 않는, 그리고 스타일링을 조금 더 돋보이게 할 수 있는, 진짜 아기띠는 딱 그 시기에만 부모님과 아기가 같이 입고 막 사진도 찍을 수 있고 하는 제품이다 보니까 그런 스타일링을 해치지 않는 예쁜 제품으로 고르고 싶었었어요. 그래서 제가 꾸미를 위해 이렇게 미리 준비한 아기띠 제품은 베이비 캐리어 하모니 메쉬 그레이 베이지 색상이거든요. 그래서 요게 보면은 앞에는 이렇게 베이지에 메쉬 소재로 되어 있고 뒤쪽은 이렇게 그레이로 투톤이에요. 그래서 보통 아기띠를 뭐 두 개 장만하시는 분들도 있고 이제 남편분하고 아내분하고 같이 사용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오빠랑 같이 이제 쓸 거를 생각, 남편이랑 같이 쓸 거를 생각했을 때 저는 베이지 색상 좋아하고 남편은 그레이 <laughs> 색상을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게 마침 이 컬러가 너무 딱 새로 나왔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색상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한번 착용하는 것도 보여드릴게요. 이 하모니 아기띠가 메쉬 소재, 이렇게 메쉬 소재인데 한번 입어볼게요. 이렇게 그냥 위는 이렇게 걸면 되고 이 벨트 버클이 있거든요. 그걸로 아기의 높낮이를 조율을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이 밑에 부분에 그냥 이 버클을 뒤로 채우기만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뒤로 해서 딱 걸기만 하면 돼가지고 엄청 편하거든요. 그래서 약간 엄청 빠르게 착용할 수 있는 편리함이 있고, 하모니 아기띠가 이게 메쉬 소재로 되어 있는데 메쉬 소재가 엄청 유연하고 가벼워요. 저도 막 힘이 이렇게 막 허리가 제가 진짜 아프거든요. 그 무용하다 보니까 어렸을 때 그 예고 다닐 때부터 디스크가 있기도 했었고, 지금 약간 환도선다 때문에 엄청 허리가 아픈데 애기 낳으면 얼마나 더 아프겠어요. 그래서 가벼운 아기띠를 제가 되게 좋아하는데 착용했을 때 엄청 가볍고 메쉬 소재라, 소재라서, 그리고 통기성이 엄청 좋아요. 근데 꾸미가 이제 여름에 칠월생으로 아마 태어날 거고, 이제 좀 한 이, 삼 개월 지나고 나서부터 아기띠를 많이 사용할 텐데, 그때 이제 놀러 나가기에 이런 땀이 잘 흡수되는 통기성이 좋은 소재라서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착용을 했을 때 어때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아직 아기는 없지만 꾸미가 여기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저는 그냥 오늘 그레이 색상의 원피스에다가 이렇게 매치를 해봤고, 이게 뉴트럴한 컬러라서 베이지랑 이렇게 그레이는 어느 색상이나 다 잘 어울리잖아요, 외출 시에. 그래서 이렇게 입었을 때 어떤 룩에도 잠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운동하고 온 남편도 한번 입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엄청 가볍지 않아, 오빠?
응, 이게 시원할 것 같아, 여름에.
응. 이게 메쉬 소재라서 엄청 시원하거든, 소재가.
응.
그리고 이게 색깔이 옷, 오빠가 입는 톤이랑 완전 잘 맞아. 그래가지고 요 색상으로 골랐거든요. 저희, 저는 베이지를 좋아하고 남편은 이런 그레이 색상은 좀, 남편도 약간 웜 톤이어가지고 저런 색깔을 입었을 때 딱 예쁘더라고요. 머리도 되죠. 예쁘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다른 육아템들 준비한 거나 아니면 제가 임산부였을 때 선물 받았으면 좋았을 것들, 그리고 선물 받았을 때 되게 기분이 좋았던 제품들을 한번 그냥 간단하게 소개를 해볼게요. 먼저 첫 번째로는 요거는 제가 선물 받은 건데 테디테일스 요 제품이고, 요거는 약간 애착 인형처럼 사용할 수도 있고 가방이나 아니면 약간 기저귀 가방 같은데 요렇게 애착 이렇게 인형처럼 걸어놓으면 너무 귀여운 거예요. 열어보면은 흉. 엄청 귀엽죠? 너무 귀여운 곰돌이가 이렇게 약간 포대기에 쌓여있는 것처럼 이렇게 쌓여져 있고, 열어보면은 이게 키링처럼도 활용할 수 있어가지고 여기 링 같은 것도 받아져 있고, 이렇게 저는 그 꾸미 이렇게 방에 침대에다 이렇게 걸어놓을 생각도 하고 있거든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거? 이 제품도 뭔가 이거는 제가 받았을 때도 되게 기분이 좋았었고, 이거는 임산부 친구들한테 조금 소개, 이거 이렇게 선물로 사주셔도 너무 괜찮을 것 같아서 한번 추천해봅니다. 그 다음으로는 제가 이제 옷 같은 거를 아기가 이제 임신을 하게 되면 옷 선물을 진짜 많이 받거든요. 근데 그 받았던 옷들 중에서도 조금 되게 실용성이 있고, 그 다음 제가 받았을 때 되게 예쁘다고 생각했던 옷 브랜드는 요거였었어요. 요거 에브리데이 크리스마스 라는 제품이고, 요거를 열어보면은 되게 다양하게 들어있더라고요.
네, 요거를 그 아기를 두 명이나 낳으신 저희 남편의 친구분의 부부가 선물을 해주셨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를 그때 감사하다고 인스타에 올렸는데 엄청 많이 여쭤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손수건도 들어있고, 그다음에 애기 손 발싸개 이런 거 들어있고, 그 다음에 옷 같은 게 되게 만졌을 때 재질이 엄청 좋았었고, 당연히 애기 옷은 다 좋겠지만 요런 디테일한 게 딸내미들한테 주기 선물해주기 너무 좋은 요런 옷 사이즈가 들어있고, 그 다음에 애기 모자, 애기 모자, <laughs> 그 다음에 요렇게 이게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되게 휘뚜루마뚜루 잘 쓰일 수 있는 목욕 타올로도 쓰일 수 있고, 애기 이렇게 겉싸개처럼 좀 속싸개인지 겉싸개인지 이렇게 안아줄 때 쓰일 수 있는 요런 넉넉한 사이즈의 blanket도 들어있고, 구성이 되게 좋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받고 막 딱히 막 속싸개나 겉싸개를 저는 추가로 사진 않았고 그냥 선물 받거나 아니면 나중에 조금 어, 시부모님이 사주시면은 사, 사서 조금 추가로 넣어놓을 생각이고, 요렇게 세트로 받으니까 되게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브랜드 게 되게 자수도 아기자기하니 너무 귀엽고, 보이실까요? 그래서 여기 브랜드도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에 또 육아 그 필수템인데, 제가 이거 왜 소개시켜드리냐면은 하나를 처음에 좀 비싼 돈 주고 샀어요. 손톱깎이 원래 하나만 들어있는 건데 어, 마더케이 제품이었나? 아무튼 그 남편이 하나를 <laughs> 샀는데 만 오천 원이었거든요. 근데 요거를 제가 링크맘 와서 그 링크맘 가기 전에 베이비하우스에서 손톱깎이를 샀는데 그게 하나 신생아 때만 사용할 수 있는 게 만 오천 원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링크맘에 가가지고 봤는데 요거는 네이처 러브멜의 신생아 아기 손톱깎이 가위 파일 삼 종 세트예요. 근데 이게 왜 좋냐면은 요거를 보는데 이게 만 원도 안 했었거든요. 이렇게 영 개월에서부터 구 개월, 뭐 구 개월에서부터 삼십육 개월, 영 개월에서부터 삼십육 개월까지 사용할 수 있는 세 가지 제품이 다 들어있어요. 그래서 제 생각에 요거 그냥 하나로만 사용을 해서 그냥 애기들을 다 손톱 이렇게 긁히니까 어렸을 때는 그 애기가 뱃속에서 나올 때부터 이제 손톱이 달고 엄청 길어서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걸로 되게 관리를 애, 어, 애기 때부터 조금 클 때까지, 세 살 때까지 이렇게 해주기 좋을 것 같아서 요것도 소개를 시켜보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피부랑 이제 body care 제품 마지막으로 소개를 하려고 그러는데, 첫 번째로는 요거 아이옵 동백 씨앗 오일 baby moisturizing body cream입니다. 그래서 요건 제가 그 원래부터 아이옵은 제품이 조금 유명해서 알고 있었는데, 요게 그 헤리티지 산후조리원에서 그 사용하고 선물도 주는 거라고 알고 있어가지고 요거를 제가 인스타를 보다가 그 공구를 조금 싸게 할, 할인해서 판매를 하고 있어가지고 요거를 미리 구매를 해놨고, 요거는 일단 바디크림을 사용할 거고 이것만 아마 쓰진 않을 것 같은데 요거는 일단 미리 구비를 해놓은 제품이고, 요런 거 얼굴에 바를 거나 그런 거를 미리 선물을 해주셔도 되게 좋을 것 같은 느낌이라서 소개를 하고, 그 다음에 요거는 제가 요번에 이제 링크맘 가서 사온 건데 프리마주 유기농 bath and 샴푸.
이제 몸이랑 얼굴, 어, 몸이랑 얼굴이랑 이제 머리까지 다 감길 수 있는 건데 요게 유기농이라서 성분이 되게 좋다고 들었거든요. 그리고 프랑스 제품이라서 요거가 조금 비싸긴 했는데 그래도 한번 사는 김에 조금 이제 애기들은 피부가 연약하니까 유기농을 사면 좋을 것 같아서 요 제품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요것도 선물 받은 제품이거든요. 베이비뵨 피딩 세트. 피딩 세트인데 이거 너무너무 귀엽더라고요. 보여드릴게요. 심쿵할 수도 있어요. 오. 슝. 너무 귀엽죠? 근데 이게 색깔이 엄청 여러 개더라고요. 사이트 들어가서 보니까. 근데 저는 카카오톡 선물하기로 받았었는데 아직 당장 쓸 일은 없겠지만 이유식 먹거나 할 때 요렇게 담을 수 있는 턱받이랑 그 다음에 요렇게 세 개 칸이 들어있는 그릇이랑 요렇게 요렇게 포크랑 나이프 이런 거 다 들어있고 컵까지 들어있어요. 그래서 요 구성이 되게 선물 받았을 때 기분이 엄청 확 좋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약간 주변에 임산부 친구도 있으면은 요렇게 색깔 뭐 딸이든지 아들이든지 너무 귀여운 색깔이 많으니까 선물해 주시는 거를 한번 생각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이렇게 소개를 육아용품들을 좀 준비한 걸 소개를 해봤는데 다음에는 이제 꾸미 방 꾸미기? 꾸미, 꾸방꾸로 한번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오늘 이렇게 찍어봤고 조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또 다음 브이로그에서 만나요.